촉산검협전 31화 여협 악을 제거하다. 주경훈이 내 음적을 죽인 뒤 도를 벽규남까지 호송하고 취도인이 밤을 틈타 강적을 염탐하러 자은사로 날아가네. 금광정 등 사천도적 넷은 모두 여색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자들이다. 한데 법원이 밖에 나가 문제를 만들지 말라고 엄명을 내린 후로 절에만 틀어박혀 지냈다. 절 안에도 여인이 많았지만 지통과 유덕만 실컷 즐기고 사천 도적들에게는 차례가 오지 않았다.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었다. 그래서 몰래 나가려다가 지통에게 제지당하기도 하였다. 저들만 즐기고 아랫사람은 못하게 하니 너무 분했지만 얹혀 지내는 처지라 참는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남들이 히히덕거리는 꼴을 보며 군침만 흘려야 했다. 여러 고수가 등장한 후로 이 넷은 학렬도 낮고 실력도 부족해 감히 논의 자리에 낄 생각도 못하고 지객승을 도와 심부름이나 해야 했다. 끓어오르는 정욕도 스스로 해결하던 터라 생각할수록 열이 받았다. 그런데 지난밤 금빛 검광이 구림을 구해갈 때 이쪽에서는 아무도 손을 쓰지 못했다. 그동안 강호에서 보고 들은 바가 적지 않은 금광정 등은 자은사 무리가 절대 아미파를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해 미리 도망가기로 마음먹었다. 이튿날 아침 준비를 마친 네 사람이 귀등에게 도움을 청하러 청성산에 다녀오겠다며 둘러댔다. 지통은 이들이 늘 충직한 모습을 보였기에 전혀 의심하지 않고 은자까지 두둑이 챙겨주며 서둘러 다녀오라고 당부했다. 금광정이 자은사를 나서자마자 이렇게 제안했다.
애초에 질검 그 망할 화상에게 쫓기느라 잠시 신세 진 것이 아닌가? 자은사 힘을 빌려 제대로 복수해 볼까 싶었는데 되려 우리 힘을 빌려주고도 뭐 하나 마음대로 하지도 못하고 찬밥 취급까지 받을 줄 누가 알았겠나? 지금 자은사와 아미파가 서로 가만두지 않겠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 이 틈에 성에 들어가 자은사 사람인 척하면서 한바탕 놀아보자고. 그렇게 저들 싸움을 붙이고 화풀이나 한 후에 멀리 도망가자고. 이번에는 팔마에게 가보는 게 어떻겠나?
이들은 본래 극악무도한 음적이다. 금광정이 유일하게 검술을 할 줄 알기에 매사를 결정하고 나머지는 감히 거역하지 못하고 따랐다. 더구나 계집질을 하자는데 마다할 이유가 있겠는가? 당장 흩어져 이 집 저 집 돌며 여인을 물색하는데 하나같이 빼어난 미인이었다. 마융과 육호가 삼경쯤 다시 오자고 했으나 백진은 생각이 달랐다.
오늘은 정말 제대로 즐겨야지 않겠나? 아직 시간이 있으니 몇 집 더 둘러보자고.
사실 백진은 그동안 지은 죄가 워낙 많아 지체 높은 집안의 처자를 건드리기가 조심스러웠던 것이다. 네 사람이 다시 모여 한가로이 걷다 보니 북문 밖 공동묘지까지 발길이 닿았다. 시간이 늦어서인지 적막하고 황량했다.
어쩌다 여기까지 왔지? 얼른 돌아가서 저녁부터 먹자고. 지금까지 봐둔 네다섯 집 처자로도 충분히 즐길 텐데 쓸데없이 더 돌아다닐 필요 있겠나? 날도 저물었으니 더 나올 처자도 없을 거야.
그러고는 돌아가려는데 서편에서 젊은 남녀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오라버니, 겨우 토끼 3마리 잡았는데 벌써 해가 저물었네요. 어서 돌아가야겠어요. 아이 참, 할머니한테 또 혼나겠네.
여리고 사랑스러운 여인의 목소리에 마음이 동한 내 음적이 바로 서편으로 돌아섰다. 작은 둔덕 옆으로 단검을 찬 두 남녀가 토끼 세 마리를 들고 나타났다. 17, 7살 먹은 두 남녀는 피부가 백옥처럼 하얗고 이목구비가 수려했다. 내 음적이 약속이나 한 듯 음흉한 미소를 지었다. 그중 마융이 쏜살같이 튀어나가 두 사람을 가로막았다.
어이, 귀여운 녀석들, 이리 와서 우리랑 재미있게 놀아보지?
말이 끝나기 무섭게 청년의 주먹이 마융의 얼굴을 강타했다. 마융은 눈앞에 별이 번쩍여 비틀거리느라 하마터면 넘어질 뻔했다. 잔뜩 화가 치밀어 버럭 욕을 지껄였다.
이런 싹수 없는 놈을 봤나? 좋게 말해서 안 되니 아주 반쯤 죽여주마.
두 남녀가 단검을 뽑자 마융이 무기를 꺼내고 나머지 세 사람도 공격태세를 갖췄다. 뜻밖에도 두 남녀는 무예가 뛰어나고 몸놀림이 매우 민첩했다. 게다가 암기까지 다룰 수 있어 내 음적이 한꺼번에 덤벼도 전혀 움츠러들지 않았다. 잠깐 사이에 마용은 청년의 비황석에 육호는 여인의 수전에 당했다. 치명적이지는 않지만 가볍지 않은 상처였다. 상황이 불리해지자 금광정이 펄쩍 뛰어올라 검광을 날렸다.
위험해.
두 남녀가 검광의 위력에 놀라 서너 장 뒤로 몸을 날려 피한 후 바로 돌아서서 쏜살같이 도망쳤다. 금광정은 검광을 거두고 바짝 뒤쫓았다. 일단 가까이 따라붙은 후 다시 검광으로 길을 막아 사로잡을 셈이었다. 그런데 저 앞에 또 다른 미모의 여인이 나타났다. 바로 주경훈이었다. 두 남녀와 한패인 듯 보였지만 갓 소녀티를 벗은 여인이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내 음적이 한꺼번에 덤벼들자 주경훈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어깨만 살짝 비틀어 푸른 검광을 날렸다.
조심해.
금광정이 다급하게 외쳤지만 이미 늦었다. 마윤과 백진은 이미 목이 날아갔고 육호는 맨 뒤에 있었던 덕분에 목숨을 부지했다. 금광정이 그제야 주경훈의 실력을 알아차리고 검광을 날렸다. 누런 검광과 푸른 검광이 불꽃을 튀기며 공중에서 맞부딪혔다. 뒤도 안 보고 달아나던 두 남녀는 무언가 이상해 뒤를 돌아보았다. 웬 여인이 푸른 검광을 날려 음적의 누런 검광을 상대하고 있었다. 다른 둘은 이미 숨통이 끊어졌다. 두 남녀는 기뻐하며 다시 돌아가 대결을 지켜보았다. 이때까지 육호는 금광정의 비검이 주경훈을 제압하리라 철석같이 믿었다. 대결이 끝나면 당장 데려가 음탕한 짓거리로 복수해야겠다는 망상에 빠졌다가 조금이나마 도우려 암기를 쓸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돌아온 두 남녀가 육호의 계획을 눈치채고 약속이나 한 듯이 동시에 칼을 겨누며 몸을 날렸다. 깜짝 놀란 육호가 허둥대며 막아보려 했지만 동시에 둘을 당해내기는 역부족이었다. 결국 청년의 검에 가슴을 찔려 나동그라졌다. 금광정은 두 남녀가 돌아온 것을 알고 마음이 급해졌는데 육호마저 죽어버리자 크게 당황했다. 잠깐 정신이 흐트러진 사이에 푸른 검광이 누런 검광을 가르고 금광정 눈앞으로 날아들었다.
안 돼.
도망가기에는 이미 늦었다. 푸른 검광이 금광정의 허리를 휘감으며 몸뚱어리를 반으로 갈라버렸다. 주경훈이 통쾌하게 내 음적을 처리하자 두 남녀가 기쁨을 감추지 못하며 진심으로 감사를 전했다. 주경훈은 두 남녀가 외모가 빼어날 뿐 아니라 훌륭한 골격을 타고났음을 알고 내심 감탄했다. 이 두 남녀는 남매 사이인 장기와 장효청이다. 사천 대협 장인무의 손주인데 부모가 일찍 세상을 떠나 할머니 백씨 손에 자랐다.
백씨 역시 명나라 말기에 활약한 이름난 여협이었다. 장씨 남매는 어려서부터 할머니에게 무공을 배워 이미 남다른 실력을 갖추었다. 하지만 뜻하지 않게 비검을 날리는 음적을 만난 터라 주경훈이 아니었으면 큰일을 당할 뻔했다. 장요청은 또래임에도 이미 뛰어난 검술을 자랑하는 주경훈이 몹시 부러웠다. 그래서 고집스럽게 주경훈을 집으로 초대하며 사부가 되어 검법을 가르쳐달라는 뜻을 비추었다. 주경훈은 아직 나이도 어리고 사부의 허락 없이 제자를 받을 수 없으니 자운사를 소탕한 후에 다른 검선을 소개해 주겠다고 대답했다. 이때 한 옆에 숨어있던 구림이 나타나 장씨 남매와 통성명한 후 주경훈에게 말했다.
3회. 이곳이 외지기는 하나 시체는 치우는 것이 좋겠네. 저쪽 놈들이 발견하면 아미파 짓이라고 생각할 테니까.
네. 제게 방법이 있으니 염려 마세요.
그러더니 허리춤에서 작은 병을 꺼내 분홍색 가루를 시체에 뿌렸다.
옥청 사태의 비법으로 만든 만념 소굴산이에요. 벽사촌에서 지낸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사태가 아침 저녁으로 많은 가르침을 주시고 이 약도 주셨어요. 죽은 사람 몸에 뿌리면 잠시 후에 누런 물로 변해 흔적도 없이 사라지죠. 이럴 때 사용하면 딱이지요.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